타이완 야시장의 대표 놀이인 고리던지기, 타이중의 한 야시장에는 특별한 상품이 걸려 있습니다. 바로 TSMC 주식입니다.
我真的是要套台积电没有错，单纯就是来碰个运气，挺特别的。
特别吧，因为通常看不到这些奖品。
목표를 딱 정해놓고 주식을 노려보지만 아무리 던지고 조중해도 쉽지 않습니다.
比较不好投啦，因为今天风有点大，那它这个本身进去就它就会转。
嗯。
有点难，它也是会会弹出去那种。
주식 상품 가치는 뉴 타이완 달러 십만 원이 넘습니다. 사장님은 고리 걸기에 성공하면 증권 거래일에 직접 주식을 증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은데요. 주식 상품의 목표는 굵고 짧은 로켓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고 플라스틱 재질이라 튕기는 힘도 강하고 거리도 멀어 더욱 어렵습니다. 사장님에 따르면 이 로켓은 이미 반년 넘게 진열되어 있지만 아직 아무도 성공적으로 고리를 걸지 못했다고 합니다.
东西是这样子嘛，它就用类似把它挤压进去的，它反弹力道会比较低，这样中的几率就比较高。
주식 가치가 십만 뉴 타이완 달러가 넘는 만큼 사장님이 단순하게 만들 리는 없습니다.
只有它的瓶口稍微小一点，就是让它挂在上面。所以说呢，它有可能就碰到，有可能会有反作用力让它弹出来。因为距离那么远呢，那这不确定的因素实在太多，所以要套到实在是不太容易。
성공 확률은 극히 낮지만 주식을 노리고 도전하는 사람들의 발길은 계속 이어집니다. 보도 Rti 진옥순입니다.